안녕하십니까, 기출선생입니다. 이십일 년 십구 회 기출문제 사회복지실천 기술론입니다. 이십육 번 문제. 다음에서 설명하는 집단의 치료적 효과는 집단 내 상호작용 과정에서 그동안 해결되지 않은 원가족과의 갈등에 대해 탐색하고 행동 패턴을 수정할 기회를 갖게 된다. 정답은 오 번의 재경험의 기회 제공입니다. 재경험의 기회 제공은 집단 내 상호작용 과정에서 그동안 해결되지 않은 역기능을 재경험하도록 함으로써 이를 수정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일 번의 정화는 집단 활동을 통해 그동안 억압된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해보는 경험을 말합니다. 이 번의 일반화는 나 혼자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는 보편성이 치료적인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삼 번의 희망 증진은 희망을 갖는다는 자체가 치료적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사 번의 이타성 향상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경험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실천 기술의 전문적 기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이론과 실천의 준거틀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것은 예술적 기반에 해당된다. 이론과 실천의 준거틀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것은 예술적 기반이 아니라 과학적 기반에 해당합니다. 이 번 연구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은 과학적 기반에 해당된다. 삼 번 사회복지 전문가로서 가지는 가치관은 예술적 기반에 해당한다. 사 번 감정이입적 의사소통, 진실성, 융통성은 예술적 기반에 해당된다. 오 번 사회복지사에게는 과학성과 예술성의 상호 보완적이고 통합적인 실천 역량이 요구된다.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집단 유형별 특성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지지집단은 유사한 문제와 욕구를 가진 사람들로 구성하여 유대가 빨리 형성된다. 이 번 성장 집단은 집단 참여자의 자기인식을 증가시켜 개인의 잠재력을 최대화하는 데 초점을 둔다. 삼 번 치료집단은 성원의 병리적 행동과 외상 후 상실된 기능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둔다. 사 번 교육집단은 지도자가 집단 성원의 문제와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과 정보를 제공한다. 오 번 자조집단에서는 전문가가 의도적으로 집단을 구성하여 정서적 지지와 문제 해결을 지원한다. 자조집단에서는 전문가의 역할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자조집단은 보통 전문가가 개입하지 않고 집단 구성원끼리 집단 활동을 이끌어가며 전문가는 이들의 활동을 돕는 정도에 그치게 됩니다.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집단 역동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하위 집단은 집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회복지사가 개입하여 만들어지지 않도록 한다. 하위 집단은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는 구성원들끼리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것으로 사회복지사가 하위 집단의 형성 자체에 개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위 집단이 항상 부정적인 영향만 있는 것은 아니며 소극적인 성격을 가진 성원은 하위 집단을 통해 집단 활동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하위 집단 간의 경쟁이나 갈등이 심해지거나 하위 집단이 집단 활동에 배타적인 모습을 보일 때는 사회복지사가 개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번 집단 성원 간 직접적 의사소통을 격려하여 집단 역동을 발달시킨다. 삼 번 집단 응집력이 강할 경우 집단 성원들 사이에 상호 의존하려는 경향이 강해진다. 사 번 개별 성원의 목적과 집단 전체의 목적의 일치 여부에 따라 집단 역동은 달라진다. 오 번 긴장과 갈등을 적절하고 건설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때 집단은 더욱 성장할 수 있다. 삼십 번 문제입니다. 역량 강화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클라이언트를 자신의 문제의 전문가로 인정한다. 니은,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상호 협력적 파트너십을 강조한다. 디귿, 클라이언트를 개입의 객체가 아닌 주체로 보기 때문에 자기 결정권이 잘 보호될 수 있다. 리을, 클라이언트가 가진 문제의 원인에 초점을 두고 개입한다. 클라이언트가 가진 문제의 초, 원인에 초점을 두고 개입하는 것은 병리 관점입니다. 역량 강화 모델은 강점 관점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문제의 원인을 탐색하고 치료하는 것보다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예시에서 사회복지사가 활용한 실천 기술은 클라이언트, 저는 정말 나쁜 엄마예요. 저는 피곤하기도 하지만 성질이 나빠서 항상 아이들한테 소리를 지르고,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자녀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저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사실은 자녀들과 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싶다는 뜻이지요. 정답은 삼 번의 재명명입니다. 재명명은 문제를 다른 관점에서 보거나 다른 방법으로 이해하도록 돕는 기법입니다. 예시에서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가 나, 스스로를 나쁜 엄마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녀들과 좋은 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엄마로 재명명한 것입니다. 일 번의 명료화는 클라이언트 진술이나 표현이 혼란스럽거나 추상적일 때 구체화하는 기술입니다. 이 번의 초점화는 클라이언트 말이 두서가 없을 때 다시 본래 주제로 돌아오게 하는 기술입니다. 사 번의 재보증은 클라이언트의 노력에 대해 사회복지사가 신뢰를 표현함으로써 클라이언트의 불, 불안을 제거하고 위안을 주는 것입니다. 오 번의 해석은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의 표현과 행동 등을 분석하여 설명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과제 중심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개입 초기에 빠른 사정을 한다. 이 번 구조화된 접근을 한다. 삼 번 다양한 이론과 모델을 절충적으로 활용한다. 사 번 조사에 근거한 경험적 자료를 중심으로 진행한다. 오 번 사회복지사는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고 클라이언트가 주체적인 역할을 하도록 한다. 과제 중심 모델은 단기간의 개입 모델로서 효과성과 효율성을 거두어야 하므로 문제 해결을 위한 계약관계가 이루어지므로 개입의 책무성이 강조되는 것으로 사회복지사의 적극적인 노력을 강조하는 동시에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간의 협조적인 노력도 강조합니다. 삼십삼 번 문제입니다. 단기 개입을 특징으로 하는 사회복지 실천 모델을 모두 고른 것은 정답은 삼 번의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기역의 과제 중심 모델은 클라이언트의 문제나 목표에 중점을 둔 단기 개입 모델입니다. 니은의 위기 개입 모델은 클라이언트 위기 상황에 대한 즉각적이고 단기적인 원조 모델입니다. 디귿의 해결 중심 모델은 문제가 무엇인지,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밝히는 데 시간을 들이지 않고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어 단기간의 경제적인 개입을 추구하는 모델입니다. 리을 정신역동 모델은 클라이언트의 과거 경험과 무의식을 탐색하는 과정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장기 개입 모델에 해당합니다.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해결 중심 모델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를 변화시키는 전문가가 아니라 변화에 도움을 주는 자문가 역할을 한다. 이 번 문제의 원인과 발전 과정에 관심을 두기보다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본다. 삼 번 모든 사람은 강점과 자원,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다. 사 번 클라이언트의 견해를 존중한다. 오 번 클라이언트의 과거에 관해 깊이 탐색하여 현재와 미래에 적응하도록 돕는 데 관심을 둔다. 해결 중심 모델은 과거가 아닌 현재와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미래지향적 모델로서 과거에 대해 깊이 탐색하지 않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입니다. 위기개입 모델의 개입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적인 개입 방법을 사용한다. 위기개입은 클라이언트의 위기 상황에 초점을 맞춰 즉각적이고 단기적인 개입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번 개입 목표는 가능한 포괄적으로 설정한다. 개입 목표는 가능한 간결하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삼 번 사회복지사는 비지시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사회복지사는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사 번 위기 이전의 기능 수준으로 회복하도록 돕는다. 오 번 문제의 원인에 대해 이해를 위해 클라이언트의 과거 탐색에 초점을 둔다. 과거 탐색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정신역동 모델의 개념과 개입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전이는 정신역동 치료에 방해가 되므로 이를 이용해서는 안 된다. 클라이언트가 보이는 전이를 통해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감정과 행동을 느낄 수 있으며 이런 측면에서 클라이언트의 전이를 의도적으로 유도하거나 자극하기도 합니다. 니은 무의식적 갈등이나 불안을 표현하도록 하여 자신의 문제에 대해 이해하고 통찰할 수 있도록 한다. 디귿, 클라이언트와 라포가 형성되기 전에 해석을 제공하는 것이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된다. 해석은 클라이언트에게서 얻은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사회복지사가 나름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라포가 형성되기 전에 클라이언트에 관한 정보가 부족한 경우 잘못된 해석이나 클라이언트가 받아들이기 힘든 해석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포가 형성되지 않은 단계에서는 해석을 무리하게 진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리을, 훈습을 통해 클라이언트의 불안은 최소화되고 적합한 방법으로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의 니은, 리을입니다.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해결 중심 모델에서 사용하는 질문 기법과 이에 관한 예로 옳은 것은 일 번 예외 질문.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는 대처 질문입니다. 이 번 관계성 질문. 남편이 여기 있다면 당신이 어떻게 하는 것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고 할까요? 삼 번 기적 질문. 잠이 안 와서 힘들다고 하셨는데 잠을 잘 잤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삼 번은 예외 질문입니다. 사 번 대처 질문. 지난 일주일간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지난 일주일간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는 면담 전 변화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 번 척도 질문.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때는 언제인가요? 이것은 예외 질문에 해당합니다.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인지행동 모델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구조화된 접근을 한다. 이 번 클라이언트의 무의식적 행동에 관심을 둔다. 인지행동 모델은 인간의 행동이 무의식적 행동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인간의 의지에 의해 결정되며 부정확한 지각과 생각이 부적응 행동을 초래한다고 가정합니다. 삼 번 교육적 접근을 강조한다. 사 번 클라이언트의 주관적인 경험, 문제 및 관련 상황에 대한 인식을 중시한다. 오 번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의 협조적인 노력을 중시하고 클라이언트의 능동적인 참여를 권장한다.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아무리 해도 말이 안 통한다고 하는 부부에게 여기서 직접 한번 서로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법을 활용한 것인가?
정답은 일 번의 실현입니다. 실현은 구조적 가족치료에서 사용되는 개입 기법 중에 하나로 가족 간에 있었던 갈등 상황을 사회복지사 앞에서 실제로 연출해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번의 추적하기는 가족의 대화 내용을 따라가면서 가족 구성원들의 상호작용 내용과 그것이 발생하는 맥락을 파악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삼 번의 빙산치료는 클라이언트의 표면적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수면 아래에 있는 경험을 탐색하여 표면화하는 것입니다. 사 번의 치료 삼각관계는 다세대 가족치료에서 탈삼각화를 진행할 때 제삼자를 분리시키는 대신에 사회복지사가 그 분리된 제삼자의 위치에 서는 것을 말합니다. 오 번의 경계선 만들기는 구조적 가족치료에서 하위 체계 간 경계선이 모호하거나 반대로 너무 경직되어 있을 때 이를 수정하는 기법입니다. 사십 번 문제입니다. 어느 시점에서의 인간관계, 타인에 대한 느낌과 감정을 동작과 공간을 사용하여 표현하는 비언어적 기법은 정답은 사 번의 가족 조각입니다. 가족 조각은 어떤 상황에 대해 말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과 공간을 사용하여 표현하는 것입니다. 가족 조각은 가족 관계 및 가족의 역동성을 진단함으로써 치료적인 개입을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집단 초기 단계에 나타나는 특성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집단 성원의 불안감과 저항이 높다. 니은, 집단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이 필요하다. 디귿, 사회복지사보다는 다른 집단 성원과 대화하려고 시도한다. 초기 단계에서는 보통 성원들 간의 정보가 없기 때문에 대화가 많지 않습니다. 서로에 대한 탐색 정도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리을, 문제 해결 과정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차이점을 적극적으로 표현한다. 초기 단계에서는 아직 문제 해결 과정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의 기역과 니은입니다. 사십이 번 문제입니다. 집단 응집력을 향상하는 요인이 아닌 것은 일 번 이질적 집단으로 구성한다. 집단 성원의 이질성보다는 동질성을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응집력 향상에 더 유리합니다. 이 번 집단에 대한 자부심 고취, 삼 번 집단 성원 간의 다른 인식과 관점의 인정, 사 번 집단 성원 간 공개적이고 활발한 상호작용, 오 번 집단의 참여를 통해 얻게 되는 보상, 자원 제공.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기록의 목적과 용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사회복지사의 전문적 활동을 입증하는 자료로 활용한다. 니은, 기관 내에서만 활용하고 다른 전문직과는 공유하지 않는다. 기록 내용은 사례관리, 연계, 의뢰 등의 과정에서 다른 전문직과 공유하기도 합니다. 디귿, 기관의 프로그램 수행 자료로 보고하며 기금을 조성하는 근거로 활용한다. 리을, 클라이언트와 정보를 공유하고 의사소통하는 도구로 활용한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의 기역, 디귿, 니을입니다.
사십사 번 문제입니다. 가계도를 통한 분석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가족 내 삼각관계, 디귿 지배적인 주제와 가족 구조의 변화, 디귿 가족이 위치한 지역사회의 안정성과 쾌적성. 가계도는 삼 세대 이상의 가족에 대한 분석으로 가족이 거주하는 지역사회의 환경체계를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리을 가족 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사건의 연결성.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의 기역 니을, 니을입니다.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가족 대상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가족과 함께 문제의 우선순위를 설정한다. 니은 사회복지사는 한 단계 낮은 자세를 취하여 가족의 정보를 얻는다. 디귿 가족과의 관계 형성을 위해 가족이 있는 곳으로 합류할 필요가 있다. 리을 문제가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가족 구성원이 그 문제의 발생과 유지에 영향을 주고 있을 경우 가족 단위의 개입을 고려한다. 정답은 오 번으로 보기의 모든 문항이 정답입니다. 사십육 번 문제입니다. 가족의 문제가 개선될 때 체계의 항상성 균형이 위험하다고 판단되어 사용하는 전략으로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고 지적하며 조금씩 천천히 변화하라고 하는 기법은 정답은 이 번의 제지입니다. 일 번의 실현은 클라이언트가 가진 증상보다 더 고된 체험을 하도록 과제를 제시함으로써 증상을 포기하도록 하는 기법입니다. 삼 번의 재정의는 가족 성원의 문제를 다른 시각에서 보거나 다른 방법으로 이해하도록 돕는 기법입니다. 사 번의 재구조화는 가족 하위 체계 간의 경계를 조정하여 위계질서를 강화하며 규칙을 현실적인 것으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오 번의 가족 옹호는 가족을 위한 기존의 서비스를 향상시키거나 새로운 변화된 형태의 서비스를 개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집단 구성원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집단이 커질수록 구성원의 참여의식이 증가하고 통제와 개입이 쉽다. 대규모 집단보다는 소규모의 작은 집단이 결속력이 강하고 통제와 개입이 쉽게 이루어집니다. 이 번 집단 상담을 위해 가능하면 원형으로 서로 잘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장소가 바람직하다. 삼 번 집단 성원의 유사함은 집단 소속감을 증가시킨다. 사 번 개방 집단은 새로운 정보와 자원의 유입을 허용한다. 오 번 비구조화된 집단에서는 집단 성원의 자발성이 더욱 요구된다. 사십팔 번 문제입니다. 가족 대상 사회복지 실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누가 가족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 제공자인지 확인하기 위해 순환적 인과 관계를 적용한다.
순환적 인과관계는 누가 가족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 제공자인지 보다는 문제를 지속시키는 상호작용에 초점을 둡니다. 이 번 동기결성을 적용하여 어떤 결과에 어떤 하나의 원인이 작용하는지를 밝힌다. 동기결성은 각기 다른 원인들이 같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말합니다. 삼 번 가족은 사회 환경의 하위 체계이나 그 내부는 하위 체계가 없는 체계다. 가족은 내부에도 부부체계, 부모체계, 부모 자녀체계, 형제 자매체계 등 다양한 하위 체계가 있습니다. 사 번 가족체계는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면서도 지나친 변화는 제어하며 일정한 환-, 안정성을 유지하고자 한다. 오 번 일차적 사이버네틱스에서 가족은 스스로 창조하고 독립된 실제이며 사회복지사를 가족과 완전히 분리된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 일차적 사이버네틱스는 전문가가 가족 내부에서 발생하는 현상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객관적인 시각에서 관찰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사회복지사를 가족과 완전히 분리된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것은 일차적 사이버네틱스가 아니라 이차적 사이버네틱스입니다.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집단 과정을 촉진하기 위한 직면하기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시작 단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법이다. 직면은 클라이언트가 보이는 말과 행위 사이에서 불일치를 인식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직면은 어느 정도 신뢰관계가 형성된 다음에 사용해야 하므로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 관계 형성이 이루어지지 않은 시작 단계에서 사용할 경우 클라이언트 거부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니은, 집단 성원이 아직 인식하지 못했던 부분을 볼 수 있도록 한다. 디귿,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밝히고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원조한다. 리을, 행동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집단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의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 오십 번 문제입니다. 사티어의 의사소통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일차적 의사소통 유형이 치료의 목표다. 니은, 의사소통 유형은 자존감과 연관하여 설명한다. 디귿, 가족 생활 주기는 역기능적 의사소통 유형에 영향을 미친다. 가족 생활 주기와 의사소통 유형 간에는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리을, 역기능적 의사소통 유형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은 언어적 메시지와 비언어적 메시지 불일치다. 정답은 사 번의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